철도박물관은 천구백삼십오 년 시월 용산 철도종사원 양성소에 최초 개관한 이후 천구백팔십일 년 철도고등학교 내 철도기념관으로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경기도 의왕에 개관했는데요. 박물관에는 세계의 철도 모습과 조선시대 교통수단 및 각 선들의 역사 내용과 광복, 육이오 한국전쟁에서 철도인들의 활약상, 그리고 한국 고속철도의 역사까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럼 철도박물관의 랜선 투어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철도 역사가 살아 숨쉬는 철도박물관. 철도박물관은 실내 전시관과 야외 전시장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실내 전시관은 이 층 건물로 일 층은 중앙홀, 역사실, 차량실 등을 갖추고 있고요. 이 층은 전기실, 시설실, 수송 서비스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시관 중앙홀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경인철도 기공식 사진과 파시형 증기기관차 축소 모형이 전시되어 있죠.
우리 박물관은 일 층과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주로 일 층은 철도의 걸어온 발자취, 역사, 교통수단의 발달 뭐 이런 것을 전시하고 있고요. 육이오 때 희생된 철도 영웅들, 이런 분들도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 층은 철도 전문 과학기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것은 기증자 코너가 있습니다. 그 철도 유물을 보관하신 기증자께서 기증해준 귀중한 유물을 별도로 전시하는 코너도 있고요. 그렇게 다양하게 일, 이 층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 층 역사실부터 둘러볼까요? 철도박물관 역사실에 들어서면 한국철도의 발자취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최초의 철도 개통부터 최근까지 철도 발전의 주요 역사와 사건을 연도별로 확인할 수 있죠. 경인선, 경부선, 호남선 등 노선별 개통과 복선, 전철화 등 발전 과정도 잘 정리돼 있고요. 한쪽에는 미카 삼 다시 일이구 증기기관차 모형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이 기관차는 한국전쟁의 아픔을 담고 있는 차량의 모형으로 철도 호국영웅 김재현 기관사가 직접 운행한 기관차의 모형입니다. 증기기관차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관차죠.
다음 공간부터는 우리나라 철도의 역사가 본격적으로 펼쳐지는데요. 이곳은 경인철도를 소개하고 고종과 우리나라 최초 철도 규칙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경인철도 개통 당시 사진과 모갈형 증기기관차와 객차 모형 등을 볼 수 있죠. 한쪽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경인철도에서 사용한 실물 레일을 볼 수도 있고요. 대한제국 때 사용한 통표 다섯 종이 전시돼 흥미를 돋우고 있습니다. 남쪽으로 향하는 길, 경부 경의선 전시실에는 천구백오 년 경부선 개통식 사진과 경부선에서 달렸던 터우형 증기기관차를 볼 수 있습니다. 또 지금과는 다른 모습의 부산역 모형도 눈에 띕니다. 육이오 한국전쟁과 철도 전시실에서는 경의선 장단에서 한국전쟁 때 폭격으로 파손된 기관차의 부품, 피란민 사진을 통해 전쟁의 참상을 볼 수 있습니다. 한국전쟁 때 순직하신 철도인들의 명단도 볼 수 있죠. 차량실에서는 각종 기관차 모형과 실제 차량 부품을 통해 기차의 변천 과정을 접할 수 있습니다. 일 층 마지막 공간은 정교하게 제작한 철도 모형 디오라마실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증기기관차, 비둘기호, 통일호, 무궁화호, 케이티엑스 등이 서울 도심 사이를 달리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박물관에서 가장 많이 사람들이 좋아하고 즐겨하는 곳이 디오라마실이라고 있습니다. 그 디오라마실에는 우리 케이티엑스, 그리고 디젤 전기기관차, 그리고 화물차, 그리고 통일호 비둘기호, 증기기관차까지의 모든 차량들이 작게 모형이 되어 있어서 직원의 설명과 함께 같이 관람해 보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으로 공연과 전시를 즐기는 문화가 확산되고 있는 요즘 철도 박물관과 함께 안전한 랜선 문화생활을 즐겨보면 어떨까요?